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미가서 6장 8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6장 8절, 미가서 6장 8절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6장 8절, 미가서 6장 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예, 오늘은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캠페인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설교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받은 말씀 묵상지 순서대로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살펴보라, 스페이스팻으로 이 질문을 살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는 다른 말로 표현해 보라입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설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지를 가지고 다른 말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40일 말씀 캠페인 중에 있는데 여러분들이 바쁘고 또 신경 쓸 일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도 지금 이 캠페인 기간 동안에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말씀 붙들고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루어 주십니다. 기이한 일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아도 끝까지 인내하면서 매일매일 말씀으로 채우시면 말씀이 어느 순간에 우리를 사로잡게 되어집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육신도 치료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성경책을 닫아놓고만 계시지 마시고 성경을 펴서 이 묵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루에 한 끼는 먹지 않습니까? 최소한 하루 한 끼는 보통 세 끼, 두 끼 먹는데 영적 양식을 매일 꼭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주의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그냥 눈으로 읽고 지나갈 본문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 인생에 붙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에 대해서 요약해서 분명하게 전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12월 29일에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 100세에 돌아가셨습니다. 정치하실 때는 크게 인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퇴임 이후에 사랑의 집짓기 등 여러 자선활동에 참여하고 비공식적인 외교활동으로 세계 평화를 도모했습니다. 그래서 2002년에 전직 대통령 신분으로는 처음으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지미 카터는 가장 장수한 대통령입니다. 다른 대통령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오래 사셨습니다.
지미 카터는 잘 아시는 것처럼 독실한 기독교 신자입니다. 주일 예배는 빠짐없이 참석하고 주일학교 교사로도 봉사하셨습니다. 평생 140명을 전도하셨고 그의 신앙은 외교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미 카터 대통령은 취임하면서 성경에 손을 얹고 대통령 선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과 같은 연설을 했습니다. 나는 방금 성서를 펴놓고 나의 직무를 선서하였습니다. 나는 고대 예언자 미가의 무시간적인 말씀이 기록된 구절을 펴놓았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미가서 6장 8절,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봉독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가 대통령으로 취임하면서 그렇게 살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 이전에도 이 말씀 붙들고 살았고, 그리고 그가 대통령직에서 퇴임하면서도 그는 이 말씀을 평생 붙들고 살았기 때문에 존경받는 대통령, 존경받는 분으로 가슴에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미가서 6장 1절에서 8절까지는 미가의 예언이 절정을 이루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증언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주어진 배경은 한 사람이 하나님의 소송 앞에서 참회하면서 질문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죄에 대한 두려운 감정으로 이 사람은 제물을 많이 바쳐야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번제로부터 시작해서 귀중한 제물인 1년 된 송아지, 수천 마리의 수양과 수만의 기름, 그리고 마지막으로 맏아들의 희생까지, 제사까지 열거합니다. 점점 고조되어가는 제물 제사를 통해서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께 용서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빗발치듯 던진 질문에 예언자는 답변합니다. 그토록 다양한 희생제물의 제안은 하나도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물질 제사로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는 겁니다. 시편 50편 13절입니다. 오직 시편 50편 13절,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하나님이 제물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그 염소의 피를 마시는 것이 아니고 고기를 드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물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고 그 사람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무엇이 선한지 그 선한 대로 살아가는 사람의 제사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실천해야 할 것을 잘 요약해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반드시 행해야 하는데 세 가지입니다. 오직 공의를 행하며, 둘째로 인자를 사랑하며, 셋째로 겸손히 하나님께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서 6장 8절은 소위 구약 성경의 구약 신앙의 핵심을 보여주는 신앙의 축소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공의, 인자, 겸손. 이 세 가지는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고 우리가 평생에 붙들어 살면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 삽니다. 첫 번째가 공의, 오직 공의를 행하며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주의 백성들이 공의를 이루며 공의를 지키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영어 성경으로 NIV에는 to act justly라고 되어 있습니다. 올바르게 옳은 일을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자녀답게 올바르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공의를 요구하십니다. 공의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공동체 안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는 것. 쉽게 얘기하면 공의는 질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인간이 사는 나라에는 어느 나라에든지 법이 있습니다. 그 법을 어기면 감옥에 갇히거나 벌금을 물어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제도적으로 법이 있는 것은 사람들마다 생각과 수준 그리고 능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최소한의 제도적 장치를 한 것입니다. 법을 어기는 나라는 스스로 든든히 설 수 없고 결국은 법이 어겨지는 나라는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법을 어긴다는 것은 누군가의 삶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이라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공의의 하나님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법을 지켜야 합니다. 인간의 일생에 나오는 예화입니다. 스위스에 사는 어떤 분이 40년 동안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20년 동안 한 아파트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집 주위를 너무나도 잘 압니다. 횡단보도와 신호등, 또 감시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도 알고 속도 제한이 몇 킬로인지도 잘 알았습니다. 어느 날 밤 귀가하는 길이었는데 운전을 하다가 깜빡 다른 생각을 하는 사이에 아파트에 이르는 길목에서 그만 속도 위반을 해서 감시 카메라에 잡히고 말았습니다. 제한 속도가 40km 구간이었는데 60km로 달린 겁니다. 보통 이 정도면 미국에서는 벌금을 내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네바시가 교통위원회를 즉각 소집해서 이 사건을 안건으로 다루었습니다. 이 고속도로에서 질주하는 그런 차들은 사실 20km를 위반한 것은 별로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근데 시내 한 복판에서, 그것도 대로가 아닌 주택가에서 20km 위반은 살인행위로 간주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교통위원회는 몇 차례에 걸친 토론 끝에 한 달 면허 정지와 벌금 600프랑에 교통위원회 소집 경비 400프랑을 합쳐서 총 1000프랑의 범칙금을 납부하도록 결정했습니다. 미국 돈으로 한 1000달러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20km를 위반했다고 1000불을 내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또 운전도 못합니다. 면허가 정지되도록 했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교통법규이지만 속도를 위반하며 주택가를 달려가다가 아이들이나 노약자들을 실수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대처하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골목길에서 이 배달이나 그런 차들이 많이 달려서 아이들이 많이 죽기도 합니다. 그래서 질서와 법을 지키는 사람이 많아지면 삶이 편해지고 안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책에 나와 있는 또 다른 예화는 배낭하는 젊은 여성이 이야기가 있는데, 인도의 유대인 회당에서 책의 저자가 그 청년을 만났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청년은 서울을 출발해서 중국 대륙을 횡단하고 히말라야 산맥을 돌아서 인도 서쪽의 코친에 이르기까지 19개월 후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차를 타고 가다가 걷고 싶으면 걷고 마음이 끌리는 대로 배낭을 가지고 여기저기를 여행하며 즐기는 것입니다. 여행 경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책의 저자가 물었습니다. 대학에서 건축을 전공한 그녀는 졸업과 동시에 건축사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취득한 자격증을 설계사무소에 대여해 주었습니다. 그 대가로 설계사무소가 매달 일정액을 자신의 통장에 입금해 주면 그것을 여비로 사용해서 해외여행을 했던 것입니다. 돈을 받고 자격증을 대여해 주는 것은 법으로 금지되어 있지 않냐고 묻자 불법이긴 하지요 라고 웃음으로 무마하였습니다. 대학을 갓 졸업한 청년의 건축사 자격증을 돈으로 빌리지 않고 존립할 수 없는 회사라면 그 회사 역시 불법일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부실공사는 이미 도를 넘었습니다. 부실공사로 큰 사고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피해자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젊은 여성이 해외여행 경비를 조달하기 위해서 불법으로 건축사 자격증을 대여하고 결과적으로 한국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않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이민사회에서 우리가 법을 지키는 것이 때로는 힘들 때도 있습니다. 이민 초기에 grocery를 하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푸드 스탬프를 현금으로 바꾸어 주어서 많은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부의 푸드 스탬프를 발급해 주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이 식량을 구입해서 살게 하기 위한 것인데 그것으로 현금을 바꾸어 주면 마약을 사거나 술이나 담배로 그들의 육체를 채우게 될 것입니다. 한인들 중에 크리스찬들도 있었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계속 그런 죄를 짓기도 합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마약과 알코올 중독자들을 진실로 생각한다면 돈으로 바꾸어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법의 문제를 해석하는 방법에 따라 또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 행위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직업은 사실 다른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직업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직업이 누군가를 망하게 하고 파멸의 구덩이에 몰아넣게 한다면 그 직업은 좋은 직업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공의를 지킨다는 것은 질서를 지키고 법을 지키는 것인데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법이 존재하고 그 법을 우리가 준수해야 합니다. 크리스찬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도 자신의 조금이라도 이익이 된다면 불법을 저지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잠언 1장 19절입니다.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악한 자들이 남을 무너뜨리며 자기의 이익을 취하고자 했습니다. 자신의 그 이익을 위해서 남의 것을 빼앗으면 생명을 잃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내 이익을 위해서 누군가의 것을 빼앗는 그런 삶을 계속 살면 결국에는 생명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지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따라야 할 것을 따르고 거부해야 될 것을 거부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순종하고 불법과 거짓된 것에는 거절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공의가 아닌 것은 여러분이 거절해야 합니다. 남을 해하려고 하는 것은 거절해야 합니다. 남의 것을 빼앗아 오는 것은 거절해야 합니다. 공의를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공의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인자를 사랑하며입니다. 여기서 인자는 어떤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한자어로 어질고 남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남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원하는 것은 인자를 사랑하는 것. 영어 성경 NIV에 보면은 mercy라고 되어 있습니다. To love mercy. 현대어 번역에는 한결같은 사랑을 보이고, 그러니까 사랑을 보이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호세아 6장 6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그러니까 그 어떤 사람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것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고 규탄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어떤 제사나 번제보다도 인애와 하나님을 정확하게 아는 지식입니다.
미가도 당시 백성들이 외면하고 있던 인자의 사랑을, 한결같은 사랑을 다시 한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관계적 존재입니다. 관계에서 오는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이웃 그리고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구약성경에서 말하는 샬롬은 이 모든 관계들이 평안할 때 샬롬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만 중요시 여기다가 사람 사랑하는 것을 간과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만 예배한다면서 사람을 무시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과 직장과 학교 등에서 자신의 부여된 본분을 소홀히 하고 하나님의 일에만 매달리는 것 또한 잘못된 것입니다. 이웃사랑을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한결같이 사랑하려면 교회 밖에서도 직장에서도 상사와도 함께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어야 합니다. 구약의 율법은 창세기로부터 신명기까지 모세 오경 안에 집중되어 있는데 흔히 율법서라 불리는 이 책에 담긴 율법은 총 613가지입니다. 그 가운데 248가지 계명은 뭐뭇을 하지 말라라는 부정명령형이고 365가지 계명은 뭐뭇을 하라는 긍정계명입니다. 그런데 이 613가지나 되는 많은 율법을 이제 10계명을 통해서 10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10계명이나 되는 10가지나 되는 그 계명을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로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우리가 이것을 사랑의 이중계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사랑의 이중계명을 이웃사랑이라는 계명으로 다시 한번 집약했습니다. 이웃사랑이야말로 율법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4절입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이웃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도 최고의 율법은 이웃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율법의 핵심은 이웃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을 머리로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은 행동해야 합니다. 무언가를 행할 때 사랑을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과 함께 40일 캠페인 동안 이 말씀 묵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룹별로 한 가지 우리가 일을 행하도록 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 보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러니까 말씀을 여러분이 듣기만 하고 공부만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속이는 자가 되는 겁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행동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그대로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40일 캠페인 기간 동안 그룹으로 한 가지 선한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나 아니면 이웃을 위해서 사랑을 표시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웃을 사랑을 표현하는 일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우리가 사랑을 보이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겸손히 하나님과 행해야 합니다. 미가는 이제 가장 중요한 요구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겸손하게 걸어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마지막 지시는 공의를 행하는 것과 인자를 사랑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토대가 됩니다. 구약 성서는 교만과 오만은 좋지 않은 것으로 피해야 할 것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라 이렇게만 말하지 않고 겸손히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라고 말합니다. 잠언 11장 2절입니다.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하면 결국 불명예가 다가오게 됩니다. 교만하면 욕을 얻게 됩니다. 겸손하면 지혜가 옵니다. 교만은 무엇이고 겸손은 무엇이겠습니까? 교만의 특징은 내가 교만하다는 것을 알지 못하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교만은 내가 남보다 더 훌륭하다고 생각하면 교만입니다. 내가 항상 높임을 받아야 되고 내가 모든 대접을 받아야 된다 생각하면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성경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고 했습니다. 더 훌륭한 사람으로 여기라고 했는데 그것이 겸손입니다. 교만하게 자기 길을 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습니다. 여기서 미가 선지자의 말은 에녹처럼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창세기 5장 24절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는 말은 삶 전체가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의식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6일 동안 뭐 일하느라 뭐 일상생활하느라 정신없이 있다가 주일날에만 와서 하나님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내 인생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이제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에녹처럼 사는 것입니다. 시편 123편 1절에서 2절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이 옛날에는 상전들이 물론 말로 할 때도 있겠지만 굉장히 교만하고 또 고고하기 때문에 종들에게 말을 잘 섞지 않고 손으로, 손짓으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종들은 상전의 손짓에 손에 눈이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손으로 뭔가 제스처를 보내면 그 즉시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여종 역시 주인의 손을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종들은 주인을 의식하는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매 순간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음을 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삶, 그것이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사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고난에 처해 있을 때도, 우리가 즐거워할 때도, 가슴 아프고 힘들어할 때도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해주셔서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가운데도 지루함과 메마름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광야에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해서 포로로 바벨론 땅에 끌려갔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기쁠 때도 슬플 때도 고난당할 때도 지루할 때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동행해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될 날에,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날에 주님께서는 어떤 종류의 차를 몰고 다녔는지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도요타를 타든 현대를 타든 그런 거 하나님 묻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주님께서는 얼마나 내가 차를 가지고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했는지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큰 집에 살았는지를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대신 좁은 공간이라도 화평하고 기쁘게 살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사랑을 나누었는지를 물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값비싼 옷을 입었는지 주님께서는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 대신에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의 추위를 덮어주려는 행동을 했는지를 보실 것입니다. 매년 얼마나 여러분의 연봉이 되는지 하나님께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소득이 정당하고 올바르게 행했는지를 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세상과 다릅니다. 주님께서는 얼마나 공의를 행했는지, 인자를 사랑하며 실행했는지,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을 하나님과 살아갔는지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여러분들이 깨닫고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 만나게 되는 날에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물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주셨사온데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고 말씀해 주셨사온데 아버지 세 가지를 기억하게 해주셔서 주님 앞에 설 때 하나님 우리가 상을 받고 칭찬을 받고 아버지 주님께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매 순간 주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병으로 고통당하는 지체들 하나님 이 시간에 만져주시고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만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만성 통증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심장은 강건하게 될지어다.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강건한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문제도 다 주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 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주님 의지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아버지 이 세 가지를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내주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개인, 가정, 일터 위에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시겠습니다. 예, 명예권사 받으신 분들은 좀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사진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